더 아름다운 세상은 누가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것입니다.
더 아름다운 세상만들기. 사랑의 쉼터 김규옥 목사. 사랑의 손길로 지나온 길을 이야기합니다. 하루에 700명의 어르신들 함께 나눔과 섬김을 몸으로 드리는 사랑의 감동이 여기에 있습니다.
여기 나오면 이 다른 영감들 구경하고 서로 얘기하고 그러고 지내는 것이지.
밥맛이 좋은 게 왔지. 활동하고 온 게 운동하고 게 다리가 잘 꺼져서 와서 밥
저 맛있고 예약까지 좋아요.
여기는 자주 와서 밥 먹습니다. 대접을 많이 받습니다. 와서.
여기 다닌 데가 9년, 10년째 그런 데야.
따뜻하고 물도 좋고.
제가 32년 동안 노인과 청소년 복지를 해왔습니다. 그러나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. 여러분의 따뜻한 손길이 참 기다려집니다.